네, 안녕하세요. 카가이 남현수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제네시스의 첫 번째 전기차는 아니고요. 첫 번째 전기차는 지팔십 전동화 모델이 있죠. 어, 첫 번째 전동화 모델은 아니지만 현대기아차가 개발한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를 어, 처음으로 적용한 제네시스의 전기차 지브이육십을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지브이육십 중에서도 가장 높은 퍼포먼스를 발휘를 해주는 말 그대로 어, gv 육십 퍼포먼스 모델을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이 이제 사백팔십 마력을 넘어가고 최대 토크도 칠십일 점 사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굉장히 높은 출력을 발휘해주는 모델입니다. 앞뒤로 각각 백육십 킬로와트 전기모터를 하나씩 엮어서 네 바퀴를 모두 굴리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국내 현재 판매하고 있는 차량 중에 가장 빠른 제로백, 어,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장 빨리 도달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어, 사 초 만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고요. 더불어서 부스트 모드를 적용을 해서 십 초 동안 가장 강력한 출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뒀습니다. 내년에 기아가 ev6 gt 모델을 출시를 준비하고 있지만 그 모델이 출시되기 전까지는 gv 육십 퍼포먼스가 가장 빠른 전기차에 이름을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국산차 중에서요. 사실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을 타기 전에 저는 몇 가지 의문이 있었습니다. 동일한 플랫폼, E-GMP 플랫폼을 적용을 했고 동일한 전기모터, 배터리 용량도 동일하고요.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 용량이 조금 작긴 하지만 내년에 동일한 용량을 가진 모델을 출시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배터리, 동일한 전기모터, 동일한 플랫폼을 가진 차량을 가지고 어떻게 현대, 기아, 제네시스의 각각 모델의 특성을 달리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의문이 있었는데요. 지금 제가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을 타면서 느꼈던 확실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떻게 차량에 대해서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호불호가 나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을 처음 딱 타보면 어, 굉장히 안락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로백이 사 초. 그게 약간은 저는 상반되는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전기모터의 출력이 굉장히 강력한데 반해서 어, 이 승차감이 되게 나긋나긋하고 부드러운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높은 속도로 코너에 진입하거나, 어, 조금 차선을 급하게 변경하거나 했을 때는 다소 약간은 거동이 불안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에는 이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져 있고 휠 사이즈도 이십일 인치로 굉장히 큰 휠 사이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긴 하지만, 운전자가 느끼기에 불안하긴 하지만 어, 그렇다고 막 버텨주지 못할 것 같다? 그런 느낌하고는 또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코너에서 계속 타봤어요.
아, 이게 어떤 느낌이지? 이게 어떤 느낌이지? 이게 너무 궁금해서 어, 뭔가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타봤는데, 그리고 나서 좀 깨달은 게, 아, 제네시스는 어, 아이오닉 파이브 그리고 기아 이브이식스 그 사-, 중간에 위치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고, 어, 퍼포먼스도 딱 그 중간에 위치하는 그 포지션을 잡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네시스는 숫자가 작아질수록 스포티함을 강조하는 그런 브랜드 네이밍 정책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육십이라는 네이밍을 사용을 하면서 가장 어, 스포티한 성격을 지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약간은, 어, 제 생각이 틀렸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은 안락하고 야들야들한 승차감을 바탕으로 부드럽고 안락한 승차감을 중점적으로 그렇게 세팅을 하면서 기존의, 어, 승차감을 중시하는 소비자들, 그러니까 제네시스 다소 보수적인 이미지의 프리미엄 브랜드의 차를 타고 싶은 그런 소비자들을 좀 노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타고 있는 이 gv 육십 퍼포먼스 모델은 어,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를 하고 있는데요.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에는 세 가지 트림이 있습니다. 어, 스탠다드 후륜 모델, 스탠다드 사륜 모델, 그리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퍼포먼스 사륜 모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의 주행 거리가 가장 짧습니다. 이제 삼백 킬로미터대 중반 정도를 달릴 수 있는데, 가장 긴 거리를 주행할 수 있는 스탠다드 후륜 모델 같은 경우는 사백 킬로미터 중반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답이 나오죠. 나는, 어, 폭발적인 가속력 뭐 요런 게 중요하지 않다. 나는 한번 충전을 했을 때 긴 거리를 주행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탠다드 후륜 모델을 선택을 하셔도 되고, 아, 나 그래도 후륜보다는 좀 더 안정감 있는 사륜 모델을 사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스탠다드 사륜 모델을 선택을 해도 이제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 주행거리를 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선택지를 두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아, 역시 전기차라면 초반 토크를 바탕으로 빠르게 달려야 제맛, 제맛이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퍼포먼스 모델을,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퍼포먼스 모델을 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디어 런칭 행사에 다녀왔었는데, 미디어 런칭 행사에서 이 차량을 딱 보자마자 느낀 건, 어, 전기차 치고 뭔가 수납 공간이 다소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이제 전륜에 모터가 추가되는 사륜 모델과 퍼포먼스 모델 같은 경우는 frunk라고 불리는 전기차 보닛 앞쪽에 있는 그 수납 공간이 다소 약간은 부족한 그런 모습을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어, 더불어서 트렁크 공간도 이게 fastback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 공간적인 측면에서 약간은 부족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실제로도 조금 작다 라고 느껴지고요. 대신에 이제 이 열 시트를 육 대 사로 폴딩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 좀 더 부피가 크고 긴 짐을 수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어, 이 열 시트를 폴딩을 해서 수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 그리고 이브이식스와 어, 실내 일 열 공간에서도 다소 차이가 있는데요. 어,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 센터 콘솔이 의자에 엮여서 같이 움직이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기어 노브 밑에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그 밑에다 이제 수납 공간을 마련했고, 이 지브이육십도 그 밑에 공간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 그곳에 뭔가 짐을 놓기 위해서 수납함을 별도로 마련하거나 그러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 짐을 놓을 수는 있겠지만 짐을 놓았을 때 달리다 보면은 그 짐이 흔들려서 운전자의 신경을 거슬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제 가방을 여기다가 놨었는데 코너도 좀 돌아보고 막 이러니까 가방이 요동을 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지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그것 때문에 이 차를 선택을 하지 않는다, 뭐 그거는 사실 어불성설이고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그런 아쉬운 부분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인포테인먼트 모니터나 이제 계기반 같은 거를 이제 막 만져보면서 운행을 했었는데 어, 이런 것들을 조작을 할 때는 사실 어, 기존의 현대기아차나 어, 제네시스 모델과는 크게 이질감이 없어서 어떻게 보면은 처음 이 차를 타시는 분들도 익숙하게 조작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떻게 보면은 전기차인데 조금 차별화를 둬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남는 지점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전기차답게 이 기존 제네시스가 사용하던 것보다는 이 유아이들을 좀 더 컬러풀하게 배치를 했고 이 색감도 조금 다르게 배치를 했기 때문에 이런 지점만으로도 이제 약간은 제네시스 입장에서는 우린 여기서 차별화를 했다라고도 어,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기차답게 별도의 전기차 전용 어, 이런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창도 마련을 해서 어, 지금 배터리 잔량이나 앞으로 갈 수 있는 주행 가능 거리 등도 이렇게 한눈에 보기 쉽게 보여주는 그런 지점도 어, 되게 재밌는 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이오닉 파이브 그리고 이브이식스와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적용을 했을까, 어, 여러분들 좀 궁금하시지 않나요? 어, 이 행사장에 제가 처음 오자마자 한 일이 이 차량에, 제가 오늘 시승하는 차량에 지문을 등록하고 그리고 얼굴을 등록하는 일을 했습니다. 어, 그게 어떻게 작용을 하냐, 스마트 키로도 문을 열 수 있고 스마트폰에 이제 디지털 키를 어, 인식을 해서 어, 그 폰만 가지고도 어, 차량의 도어를 열고 닫고 이런 기능을 할 수 있지만, 거기다가 더해서 제네시스는 이 지브이육십을 아이오닉 파이브 그리고 이브이식스와 조금 차별화를 주기 위해서 안면인식 기능을 넣어줬고요. 그래서 안면인식을 통해서 차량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추가해 줬습니다. 제가 키를 소지하지 않아도 이 손가락 하나만으로도 이 차량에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지문을 인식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시동을 걸 때 여기다 이제 제가 등록한 손가락을 가져다 대고 그 다음에 시동 버튼을 누르면 자연스럽게 키를 가지고 있지 않아도 시동을 걸 수 있는 그런 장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이 에이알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역시도 이제 어, 다른 차량과 차별화되는 지점이겠죠. 근데 다만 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어, 제네시스 다른 차량들에도 적용되어져 있었던 그런 것이기 때문에 막 엄청나게 신기하다, 특별하다 이렇게 다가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 지브이육십만에서 느껴지는 그런 특징이라고 할 거는 사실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미 현대기아 그리고 제네시스 모델들에는 편의안전장비가 거의 세계 탑급이라고 생각이 될 만큼 풍부하게 들어있다라는 것도 저희 구독자님들도 다 아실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많이 들어있는 장비에서 아, 이 지브이육십만을 위해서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 뭔가 더 넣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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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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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간신히 넣은 게 제 생각에는 안면인식과 지문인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사실 안면인식 기능 같은 경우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봤는데 사실 손으로 그냥 이렇게 여는 게 사실 빠르지, 얼굴 이렇게 마스크 벗고, 요즘엔 다 마스크 쓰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벗고 막 이러, 이러면서 쓰는 것보다는 아 그냥 키로, 키를 몸에 소지하고 문 이렇게 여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아이폰 잠금 해제 마스크 벗고 하기 귀찮아가지고 애플워치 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있어도 잘 사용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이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되어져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아이오닉 파이브에도 적용이 동일하게 됐었죠. 근데 저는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좀 더 나은 점은 이 사이드 미러의 크기 자체가 좀 더 줄어들었고, 사이드 미러를 접었을 때 어, 제가 지금 한번 접어볼게요. 어차피 멈춰 있으니까. 음, 이렇게 접었을 때 접어지는 그 범위가 넓어서 좀 더 컴팩트하게 어, 수납이 가능하다. 그 저 지점도 특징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어, 고속도로에 진입을 했으니까 지브이육십만의 어, 드라이빙 특징을 한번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주행하고 있는 모드는 에코인데 총 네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에코, 노멀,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고, 여기다가 더해서 이제 my mode라고 해서 individual mode가 하나 있습니다. 내 입맛대로 이제 핸들의 감도, 서스펜션 감도, 그리고 뭐 가속 페달의 반응 속도 뭐 이런 거를 적용할 수 있는 게 my mode라는 게 있기 때문에 총 네 가지 드라이빙 모드가 있다고 봐야 되겠는데, 에코 모드 같은 경우는 가속 페달을 꾹 밟아도 가속이 어, 더디게 조금은 부드럽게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걸 normal comfort 모드로 바꿔보면 가속 페달의 반응이 즉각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페달을 딱 밟고 있는 상태에서 드라이브 모드를 바뀌게 되면 차가 갑자기 푹푹 튀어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일단 에코 모드에서는 어, 나긋나긋한 그런 성능을 어, 보여주기 때문에, 그리고 이 모드에선 제가 알기로는 후륜 모터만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나는 빨리 달리지 않고 전비 주행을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에코 모드를 많이 사용을 하시겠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모드가 컴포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퍼포먼스 모델의 이 성능을 모두 느껴보기 위해선 이 스포츠 모드를 사용을 해야겠죠. 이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 이 side bolster가 꽉 조여지게 되면서 나 이제 달릴 준비가 끝났어 라는 것을 이제 운전자에게 어, 직간접적으로 전달을 해주는 것 같은데요. 이 모드에서 가속 페달을 이렇게 살짝 밟으면 앞코를 이렇게 들면서 확 하고 치고 나가는 듯한 엄청난 폭발적인 가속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어, 나 좀 더 순간적인 가속력 한 번 더 즐겨볼래 라고 하시면 이제 스티어링 휠 오른편 아래에 있는 이 연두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십 초 동안 가상현실 세계로 빠져들어가는 듯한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이런 폭발적인 가속력을 체험하실 수도 있겠죠. 여기다가 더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재밌는 걸 한번 보여드리자면, 전기차는 어, 내연기관에 비해서 이제 재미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엔진에서 느껴지는 진동이나 어, 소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엔진은 배기음 등이 없기 때문인데요. 지브이육십에는 어, 좀 더 이 맛을, 운전의 재미, 운전의 맛을 좀 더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어, 세 가지의 가상 사운드 시스템을 넣어줬습니다. 자, 이제 futuristic 모드로 바꾸면 어, 뭔가 시 공간을 초월하는 듯한 그런 음색을 들을 수가 있고, G 엔진이라는 모드로 바꾸게 되면 여기에 이제 뭔가 엔진이 들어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진짜 엔진이 돌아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만큼 어, 그렇게 뭔가 재밌는 소리가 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 모터라는 기능도 있는데요. 이 모터라는 기능을 밟아보면 경주차를 타는 듯한 어, 그런 뭔가 재밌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 이모터 소리가 가장 마음에 드는데, 어, futuristic 같은 경우는 너무 어, 귀를 자극하는 듯한 어, 이런 사운드인 것 같고, G엔진은 이 전기차인데 엔진음이 들려오니까 뭔가 이질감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이모터 기-, 어, 소리를 들으면서 주행을 했습니다. 이 열 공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 열에 타보니까 일단 성인 남성이 앉아도 공간적으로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헤드룸이 다소 약간은 부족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지만 그 지점을 제외하고 나서는 이제 전기차 배터리를 바닥에 쫙 깔아놨기 때문에 이 열 센터 터널이 올라오지도 않아서 다리를 놓을 공간은 충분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승객을 위해서 유에스비 타입 C 포트 두 개, 그리고 B필러에 위치한 송풍구 두 개, 이열 시트 등받이를 어, 이렇게 reclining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탑재를 해서 보다 안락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줬습니다. 지브이육십에는 제네시스 다른 모델들에 들어가 있는 운전자 주행 보조 장비가 아주 넉넉하게 다 들어가져 있는데요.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면서 달리는 Adaptive Cruise Control도 어, 당연히 들어있고요. 에이치디에이 기능이라고 해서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제한 속도로 맞춰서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의 속도를 설정을 해두면 이제 과속 단속 카메라 앞이나 곡선로에서 속도를 알아서 줄여주는 그런 기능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향지시등 조작만으로도 이제 차선 변경을 자동으로 지원을 해주는 그런 기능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이런 실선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고 점선에서만 어, 작동을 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더해서 지금 제가 만약 핸들을 놓은 상태로 방향지시등을 점등을 하면 핸들을 잡으라는 문구가 나오면서 차선 변경 기능이 꺼지게 되고, 어, 그래서 어느 정도 안전까지도 확보하면서 최신 기술을 담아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기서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손을 살짝 놓은 상태인데 자동으로 차선을 변경을 해줬죠. 그리고 차선 변경을 끝 마칠 때까지 방향지시등은 자동으로 계속 점등을 하게 됩니다. 가격이 어떻게 되냐? 사실 저는 이 가격을 듣고 처음에 깜짝 놀랐습니다. 어, 어떠한 의미로 깜짝 놀랐냐? 어, 이거 왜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어, 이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가장 저렴한 트림인 스탠다드 후륜 모델의 가격이 오천구백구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인데요. 저는 굉장히 공격적인 가격 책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제네시스가 이 지브이육십으로 어, 전기차 시장에 뭔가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으려는 그런 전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만큼 공격적인 가격 책정이었는데요. 어, 스탠다드 후륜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 보조금을 받으면 깡통 모델, 소위 말하는 깡통 모델, 아무것도 안 넣은 기본 트림을 구매를 한다면 이제 사천만 원대 후반에도 이제 구매가 가능하죠. 이거는 뭐 보조금이 지역마다 조금 차, 다르기 때문에. 다만 이제 스탠다드 사륜 모델이나 제가 지금 타고 있는 퍼포먼스 모델 같은 경우는 전기차 보조금을 오십 퍼센트밖에 받지 못하겠죠. 육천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스탠다드 후륜 모델을 선택을 하셔서 전기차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으시거나, 나는 이제 후륜 모델만으로는 조금은 불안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행거리와 퍼포먼스 그 사이에서 균형이 균형을 잘 잡은 스탠다드 사륜 모델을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브이육십에 대한 제 총평을 한마디 말씀드리고 끝내자면, 어, 이 폭발적인 퍼포먼스에 비해서 제네시스 브랜드는 좀 더 안락한 승차감을 어, 초점을 맞춰서 이 차량을 개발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공격적인 가격대로 나왔기 때문에 한 번쯤은 구매를 고려해 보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더 자세한 저의 의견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셔서 시승기로 넘어오시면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자동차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상으로 카가이의 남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